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이혁거세입니다. 오늘은 뭐, 그, 어, 롤러코스터 맵을 할 건데요. 스폰 포인트, 스폰 지역이고요. 되게 크다고 들었습니다. 출발. 어, 여기 뭐지? minecart를 꺼내야지. 아, minecart요. 문을 닫고 출발. 오, 되게 길다. 화면 깨진다, 발광석 때문에. 에이, 진짜, 진짜 롤러코스터에서 위로 올라갈 때 느린데. 어, 어, 어머, 무서워, 어머, 무서워, 어머, 엄마, 엄마, 무서워, 엄마, 무서워, 엄마, 무서워, 엄마, 무서워, 엄마, 무서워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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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엄마, 무서워, 엄마. 와, 되게 길다. 오, 되게 길구나. 오, 아, 엄마, 엄마, 이거, 이거 진짜 안심하고 타도 되는 거 맞지? 응, 그래. 렉 걸렸다. 어떡해, 여러분. 렉 걸렸어요. 렉 걸렸어요. 렉 걸렸어요. 렉 걸려, 렉 걸려, 렉 걸려, 렉 걸려, 렉 걸려, 렉 걸려. 됐다. 맵이 되게 커서 렉이 많이 걸려요. 얼마 걸리는지 한번 봅시다. 음, 네, 지금 이 분 경과고요. 얼어버리나 좀 보자. 오, 꽤 잘 만들었네, 제작자가. 아호, 오, 뭐라 적혀져 있는데? 백 퍼센트. 또 뭐니? 아, 모르겠다.
아니, 하면 안 돼.
사십일 퍼센트인데 난 부럽다. 구독, 이거 보실 때 구독 좀 해주시고 다른 영상도 좀 구독해주세요. 그러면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꼭 용 한 마리가 춤을 추듯. 근데 저 터널 꼭 들어가 보고 싶다. 저기는 꼭 들어가야 해. 얼마 안 남았어. 파이어! 어, 뭔가 되게 지루하다. 실제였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.
뭐라도 먹을까? 룰룰룰룰. 오, 저거 재밌겠다. 촥촥. 음, 음. 아. 어디 봐야 해? 아, 여기구나. 또 올라가. 아이고, 내 신세야. 아이고, 내 신세야. 아, 컴퓨터가 더 재미있겠다. 원래 그렇지만. 아, 스크립트 사용하기도 귀찮고. 다음엔 다른 거 하겠습니다. 뭔 게임 할까? 근데 이거 보시는 사람들은 게임 좀 추천해주세요. 어, 댓글로 보내, 유튜브에 올릴 테니까 게임캐스트나 댓글 좋아요라, 좋아요 한 번씩, 그 다음에 구독, 그 다음에 그 뭐냐, 그 내가 하면 뭐가 제, 제가 하면 뭐가 제, 제가 하면 뭐가 제일 좋아하는, 제가 뭐 제일 좋아하는 그 뭐지? 게임 좀 댓글로 써주시고요. 계속 감상하세요. 사 분 경과. 한참 남은 것 같네요. 음, 터널을 꽤 넓게 만들지. 아, 길게 만들지. 매너라곤. 오, 오 분 경과. 아, 진짜. 자장모님, 조용히 좀 해주세요. 우. 아, 예. 이 맛에 싼다. 아니에요. 오늘은 뭐나 마실까? 참고로 전 미성년자가 아닙니다. 음, 여기서 밝히는 건데 제 나이는 스무 살입니다. 네. 그래서 어제 어른들이 마시는 음료수를 많이 먹고 동생이랑 같, 아니 형이랑 같이 잠들었는데 지금 약간 어지럽네요. 아, 네, 농담이고요. 저 미성년자예요. 술, 담배 못 펴요. 아, 빨리 가라, 빨리 가라.
각 내려가리. 왜 이래 느려? 아, 지루해. 도착이요? 네, 정확히 육 분 십사 초 걸렸습니다. 아, 진짜. 아, 여기서 또 뭐 할 거 없나? 네, 없는 것 같고요. 십 분 분량 내겠습니다. 뚜루루루. 아, 잘됐다. 뭐지? 아까 그 무슨 이상한 글씨 같던데. 문단속은 잘해야지. 백 퍼센트 오십 유엘. 뭔 소리야? 음, 이건 뭘까요? 소울? 음, 뭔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. 칠 분 분량 찍었네요. 제가 좀 이따 또, 제가 이거 끝나고 또 영상 찍을 건데 그것도 많이 봐주시고요. 마인크래프트는 안 할 것 같습니다. 네. 그러면 마인카트요. 자유를! 이렇게 마인카트는 험난한 여정이 시작된다. 끝!